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찍어봤어요. 오늘은 비가 조금 오는 날이어서 밝게 화장을 할까 하다가 좀 딥한 느낌으로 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바로 확인해보시죠. 먼저 세수를 하고 스킨케어를 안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바를게요. 허브 블렌, 네이처 리퍼블릭 허브 블렌딩 에센스. 요거 요즘에 잘 쓰고 있는데 이 오일층이랑 앰플층이랑 섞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섞였죠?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펌프, 펌프 부분이 한번 딱 눌렀을 때 되게 팍 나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살짝 살포시 눌러줘야 됩니다. 요즘은 좀 건조해졌잖아요. 좀만 건조해져도 피부 이 눈 밑에 같은 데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오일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홀리카홀리카 굿세라 크림 사용할게요. 가끔 가다가 피부 화장을 저는 스킨케어까지 다 촉촉하게 했는데 베이스가 밀려요 하시는 분들은 그 수분크림을 너무 두껍게 바르거나 그러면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펴서 바르지 말고 두드려서 발라주시면 밀착이 잘 돼가지고 베이스가 밀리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베이스는 제가 작년부터 잘 쓰고 있는 퓨처리스트입니다. 아! 베이스 바르기 전에 선크림 안 발라, 선크림. 선크림 발라야 돼. 크림은 요거 크리스탄지오 자외선 차단 크림.
근데 확실히 뭔가 조명을 켜고 찍는 것보다 자연광에서 찍는 게 더 예뻐 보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지금 흐려가지고 오늘은 어두워서 조명을 켰습니다. 갑자기 비가 오고 엄청 추워지더라고요. 어제도 외투를 안 가져나가려고 하다가 혹시 몰라서 가져나갔는데 안 가져갔으면 감기 걸릴 뻔했어요. 아까 그 수분크림처럼 선크림도 두드리면서 발라주세요. 그래서 너무 세게 두드리면 피부에 자극이 가니까 살짝 이렇게만 발라주시고, 오늘은 파데를 브러쉬로 바를 건데 오늘 사용할 브러쉬는 짠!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음, 에뛰드하우스 테크닉 핏 일일일, 이게 볼륨 스킨 파운데이션 브러쉬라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단면이 이렇게 면이 이렇게 꽉 깎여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닿아서 바를 수 있도록 음, 밀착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바쁠 때 학교 가거나 이렇게 빨리 바빠게 준비해야 될 때 요거 면이 넓어서 한 번에 쓱 바르면 벌써 반이 발려요. 볼 반이. 그래서 괜찮았어요. 대신에 이거는 제가 산지 이틀 돼, 돼가지고 한 번밖에 안 썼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좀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많이 짜줘야죠 뭐. 파운데이션을 한 두 펌프 짜주고, 머리가 제가 퍼머를 했는데 자리를 아직 못 잡았어요. 이렇게 손등에 짜서 요면에다가 묻혀줄게요. 묻혀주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광이 한 두 번만 발라도 볼 한쪽 다 발려요. 그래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대신에 약간 아쉬운 점은 여기 코 옆부분이나 이런 좀 섬세한 터치가 필요한 부분이 좀 꼼꼼하게는 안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세워서 요 날카로운 면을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한쪽만 발라봤는데 결자국이 하나도 안 남았어요, 진짜. 음, 괜찮은 것 같죠? 그리고 피부 광이 너무 예쁘게 나요. 옆쪽도 발라볼게요. 스펀지로 살짝만 두드려줄게요. 이렇게 베이스가 끝났습니다. 베이스 끝나고 아, 뷰러란지 뷰러. 늘 사용하는 아 오늘은 늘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슈에무라 아니고 시세이도 쓸 거예요. 슈에무라 뷰러 쓰던 게 고무가 다 망가졌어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시세이도로. 오늘 방, 지금 조명, 조명 앞에서 찍으면서 느꼈는데 지금 이 파운데이션이 저한테 되게 밝네요. 엄청 밝고 원래 핑크 베이스인 거 알고는 샀지만 되게 확 바뀌네요, 피부색이. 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근데 제가 이걸 작년에 산 건데 그때는 괜찮았거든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았고 그 직원분이 추천해주시는 컬러로 산 건데 제가 중, 여름에 많이 탔나 봐요. 아무튼 밑에도 찝어줄게요. 이렇게 밑에 뷰러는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찝어주시면 됩니다. 아이 프라이머는 코드 엘픽스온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진짜 얇게 눈두덩이에 슥슥 바르고 쉐딩을 하기 전에 프라이머를 발라놓고 말리면서 쉐딩을 해야 효율적이더라고요. 저는 제가 경영학과인데 제가 경영학과가 되게 안 맞는다고 생각했거든요, 저한테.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느껴, 느껴져요. 제가 막 효율성 따지고 뭔가 저도 모르게 경영학에 피가 흐르고 있는 느낌? 오늘은 그렇게 커버는 딱히 완벽하게 하진 않을게요. 그냥 잠깐 외출했다가 학교 가는 거여가지고. 음, 조명은 이게 훨씬 낫다. 약간 너무 확 밝고 약간 푸른기가 많이 돌았죠. 여튼 쉐딩은 늘 사용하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입니다. 벌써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거의 가운데 색깔은 안 남아있어요. 그냥 이 두 개를 섞어서 쓰는. <laughs> 하나 더 사놨는데 우선 이거를 다 쓰고 사려고 합니다. 브러쉬는 미샤의 이백사 번 브러쉬. 이게 원래 아이섀도우 블렌딩 브러쉬인데 코 쉐딩용으로 사이즈가 딱 괜찮더라고요. 모양도 그렇고. 이 쉐딩 브러쉬를 많이 또 물어봐 주셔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브러쉬는 다이소 브러쉬예요. 다이소 브러쉬가 괜찮은 게 많아요. 모질도 부드럽고 사실 이런 쉐딩 브러쉬 같은 거는 인조모여도 상관이 없잖아요. 쉐딩 하실 때 여기를 이렇게 목 밑에까지 그림자처럼 이렇게 쉐딩을 해주세요. 그래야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여기만 딱 이렇게 노란색 선이 하나 있는 것보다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그림자져 보이도록. 그쵸? 여기가 훨씬 깊어 보이죠? 여기보다. 이쪽도 주의할 점은 쉐딩을 하, 이렇게 했으면 클렌징도 잊지 않고 여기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 쉐딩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만 지운다. 그러면 때처럼 남아있겠죠? 목 밑에. 여기도 살짝 광대를 깎아주고 여기까지 다 해주세요. 귀 앞에까지. 그러면 클렌징도 여기까지 다 하셔야겠죠. 내가 여기다가 쉐딩을 했다는 거를 잊고 아 그냥 클렌징을 얼굴 요만큼만 딱 해버리면 여기가 아주 지저분해집니다. 위생상도 안 좋고 밖에서 누가 시끄럽게 하고 있네요. 여튼 이렇게 쉐딩도 해줬고 본격적으로 색조에 들어가 볼게요. 먼저 베이스 섀도우부터 발라줄 건데 브러쉬는 늘 사용하는 아, 다이소 브러쉬로 오늘의 베이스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웜브라운. 베이스를 좀 넓게 바를게요, 오늘은. 아, 저는 으슬으슬 추운 거를 되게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더위에 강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베이스를 이렇게 넓게 깔아주고, 아, 그리고 아이섀도우 바를 때 이렇게 섀도우를 바르면 경계가 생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여기는 뭐 진하게 강하게 힘을 줘서 바를 수 있어요. 근데 이 피부랑 어우러지는 이 경계 있잖아요. 여기는 정말 힘을 빼서 터치만 해주는 듯이 그냥 슬슬슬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면서 여기 묻어있는 섀도우랑 이렇게 퍼져, 퍼져나가거든요. 힘을 좀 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밑에도 살짝 음영 줄게요. 여기 발라놓은 위치에서 이어져 내려가게 이렇게. 그럼 엄청 음영이 크죠, 여기도. 에뛰드하우스 삼백십 번 아이섀도우 베이스 브러쉬로 여인의 코트. 저는 피부가 옐로우 톤이라서 그런지 아이섀도우가 약간 붉은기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노란 브라운, 노란기 있는 브라운으로만 하다 보면 약간 전체적으로 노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붉은기를 조금이나마 넣어주고 있어요. 보시면 약간 여기가 더 붉은기가 돌죠? 요거 끝부분에. 그리고 나서 요 새로운 섀도우를 써볼 거예요. 아직 뜯지도 않은 네이처 리퍼블릭의 신상 웜코코아랑 샤이닝 어텀 발라볼게요. 먼저 샤이닝 어텀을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삼일일 번 블렌딩 브러쉬입니다. 여기다가 살짝 발라볼게요. 발색이 그렇게 진하진 않은데 펄감이 살짝 느껴져죠? 좀 더 과감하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가루 날림도 보시다시피 별로 없고 눈 밑에 떨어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진한 색 바를 때는 되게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괜찮네요. 음. 음. 이렇게 바르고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아까 보여드린 요 웜코코아 진한 무펄 브라운이에요. 이걸로 아이라인 영역에다가 좀 깊은 음영을 줄게요. 오늘은 가을가을한 가을 여자 음영, 음영 음영한 그런 메이크업을 할 거니까 요런 포인트 브러쉬에다가, 아이고 벌써 묻었네. 포인트 브러쉬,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삼백십이 번 브러쉬예요. 이렇게 아이라인 부위에 진하게 발라주세요. 너무 크게 영역을 잡아버리면 팬도 같아지니까 이렇게 아이라인보다 살짝 위에다가 깊은 음영을 주고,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용할 거는 샤인픽스아이즈의 브라운 마켓이라는 요런 브라운 펄 피그먼트예요. 이걸 애교살에 발라줄 건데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조금만 눈 밑에 전체적으로, 오늘은 좀 튀는 펄감이 별로 안 썼잖아요? 그래서 눈 밑에다 포인트로. 하지만 브라운 펄로 잘 어울리게 이렇게 발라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눈 밑에 반짝반짝 보이시나요? 아이라인은 키스미의 헤로인 메이크 붓펜 아이라이너 브라운. 먼저 끝부분을 일자로 이렇게 빼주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눕혀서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그렸던 꼬리랑 잘 이어지도록 연결을 시켜주고 조금 더 길게 해줘요. 앞부분도, 아이고! 앞부분도 얇게만 눕혀서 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가 경계가 너무 또렷하잖아요? 아이라인 부분이. 비밀의 한 수. 요런 펄 있는 약간 연한 브라운의 아이라이너, 펜슬 아이라이너로 요 펜, 펜으로 또렷하게 그려놓은 여기랑 섀도우 경계를 좀 뭉뚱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눈매도 훨씬 부드럽고 좀 더 자연스럽게 섞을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마스카라는 뽐니 언니가 강추하는 제품 페리페라의 잉크 마스카라 볼륨 세팅이에요. 이게 진짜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에 컨디션이, 속눈썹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숱이 별로 없어요. 여튼 깔끔하고 길게 이렇게. 그래서 속눈썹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영양제를 매일 밤마다 발라주고 잡니다. 제가 일본에, 일본에 여행 갔을 때 사온 캔메이크 아이래쉬 에센스 그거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스카라 바르고 나면 이 점막 안에 이렇게 까맣게 묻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마스카라 하고 번진다 하는 건 거의 다 이제 이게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번지는 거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지워주는 게 나중을 위해 좋습니다. 뭔가 저는 유튜브 다른 분 영상을 볼 때도 그렇고 마스카라를 할 때 이게 촥 올라가는 이 희열감이 있어야 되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희열감은 못 느끼실 것 같아요. 그죠? 워낙에 속눈썹이 없고 짧고 길지도 않고 숱도 없어서 그냥 이게 다예요. 물론 안 한 것보다 낫지만. 오늘 눈썹도 역시 베네피트의 카브로우 사용할게요. 제가 요즘에 눈썹 앞머리를 진하게 그리는, 그린다는 사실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고민 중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운 눈썹 앞머리를 연출할 수 있는가. 제 눈썹을 진짜 못 그리는 것 같아요. 끝부분을 살짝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눈썹도 그렸고 그래도 오늘은 색깔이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그쵸? 머리보다 살짝 연하니까. 오늘 사용할 대망의 블러셔. 짠! 비바이 바닐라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 오알 공일 번 퓨어 피치 컬러예요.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쪽으로 갈수록 살구색, 이쪽은 핑크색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발라볼게요. 입자가 굉장히 고운 것 같아요. 헉? 발색이 왜 이렇게 잘 돼? 깜짝아. 요런 색이에요. 오, 생각보다 되게 쨍하네요. 저는 약간 톤 다운된 살구빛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근데 이게 약간 가루 타입인데 너무 입자가 고와서 그런지 촉촉한 베이스 위에 하니까 좀 뭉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약간 아쉽긴 한데 색감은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입술은 오늘 바를 립은 삐아의 감성적과 몽상적입니다. 감성적은 약간 이렇게 연어빛? 베이지빛 컬러예요. 그래서 베이스로 발라볼게요.
약간 이렇게 넓게 바르고 몽상적을 발라볼게요. 안쪽에다가만 살짝 발라볼게요. 음. 이렇게 입가 끝부분에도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입꼬리가 좀 더 길고 살짝 올라가 보이는 느낌으로 바를 수가 있어요. 그럼 저는 머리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좀 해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